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아, 저 사람 성공했구나 이런 얘기들을 합니까? 아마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어느 지위에 있구나, 어느 지위를 보고서 성공의 여부를 아마 판단할 가능성들이 많습니다. 누가 열심히 일을 해서 사장님이 되었다든지 회장님이 되었다든지 어떤 자리를 이렇게 얻게 되면 수고해서 얻은 자리니까요, 아, 성공했구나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수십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하긴 했지만 그런 지위를 얻지 못하거나 어떤 직함을 얻지 못하면 성공하지는 못했고 그냥 보통이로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울처럼 만약 어느 인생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울을 보면 재판장 앞에서 계속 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죄인 취급 당하고 고소를 당하고 그렇게 해서 재판장에 계속 불려다니는 만약 그런 인생을 본다면 우리는 아마도 아, 저 사람 인생 실패했구나, 참 힘들게 살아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누고자 하는 내용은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사람이 어느 자리에 있느냐, 어느 지위를 가지고 있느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열심히 수고해서 얻은 자리는 칭찬할 만하고 인정받고 존경받을 만한 일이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성도들의 입장에서 더 중요한 것은 어느 지위를 얻었느냐가 아니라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무엇을 하는 자리냐가 더 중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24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함께 나눌 말씀은 23장 후반부부터 해서 25장까지 약 3장에 걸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쭉 이어지는 내용들은 가만히 보면 바울이 계속해서 재판장 앞에 서서 변호하고 반론하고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런 바울을 보면 바울이 참 불쌍하구나, 그렇게 수고하고 예루살렘에 돌아가더니 결국 저 지경이 되었구나, 혹은 바울은 결국은 실패한 인생이야, 이렇게 평가를 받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바울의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성공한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바울이 지금 서 있는 자리는 재판장 앞에 서 있지만 그곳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오늘 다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역시 내가 어느 지위에 있느냐, 내가 무슨 자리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내 인생 가운데 포함되어 있느냐, 또 그것을 얼마나 잘 발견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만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번 사도행전 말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45번째고요. 지난번 사도행전 말씀 나눌 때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섰습니다. 그때 역시 마찬가지로 재판장 앞에 서 있는 형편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바울은 이제 이런 변론을 했습니다. 내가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신문을 받는 것은 죽은 자의 부활 때문입니다. 그 발언을 하자 그 자리에서 부활을 찬성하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부활을 믿지 않고 반대하는 사두개파 사람들 사이에 큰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큰 소동이 일어났는지 성경 기록을 보니까 바울이 그 상황에서 찢겨져서 죽게 되었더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바울이 지금 이 편 저 편 이렇게 붙들려가지고 죽을 지경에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때 그 상황에서 천부장이 로마 군인 천부장이 바울을 데려다가 병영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시킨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 날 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 이제 대피를 했으니까 됐나 보다 싶었는데 그 다음 날 한 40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당 무리를 짓는 겁니다. 무리를 지으면서 서로 하는 얘기가, 나는 바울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겠다, 마시지도 않겠다, 이런 사람들이 40명 넘게 모여가지고 지금 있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한 죄도 없이 지금 재판장 앞에 서는 것만 해도 바울은 억울한 형편인데 지금 아주 심각한 목숨의 위협을 느낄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지금 바울은 병영 안에 있으니까 모르고 있었는데 바울의 조카가 바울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소식을 들은 바울, 그날 밤에 두 다리를 쭉 뻗고 잠을 잤을까요? 못 잤을까요? 아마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나를 못 살게 굴고 나 저 자식 죽이고 말 거야, 그런 사람이 한 사람만 있어도 아마 일상생활이 안 될 겁니다. 총을 만들어 와가지고 뒤에서 빵 쏘면 그럴 수 있잖아요. 경호원들 많이 있고 그래도 뭐 그런 일도 생길 수도 있는데, 지금 바울에게는 그런 사람들이 나 저 사람 꼭 죽일 거야 작정을 한 사람들이 40명이 넘는다는 얘기죠. 아마 이런 상황이라면 적어도 그런 일을 당한 사람에게는 불면증, 우울증, 초조, 불안 이런 증상들이 안 오는 것이 이상할 겁니다. 당연히 그런 심리적인 이상들이 생길 겁니다. 바울은 어땠을까요? 아마 바울도 사람인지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걱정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볼 때 결론은 바울은 그날 밤에 두 다리를 쭉 뻗고 잤느냐 못 잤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저의 대답은 잠을 잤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두려운 상황인 것은 분명했지만 결론은 그가 담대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 사실을 알 수 있냐면 그 전날 밤에, 이 소식을 듣기 그 전날 밤에 막 소동이 일어났던 그날 밤에 주의 영이 바울에게 나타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로마로 데리고 가겠다. 하나님의 뜻은 바울을 로마에까지 데리고 가서 거기서도 세우시겠다는 뜻인 겁니다. 그러니 다른 말로 하면 지금 40명이 아니라 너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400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왜냐? 내가 너를 로마로 데려갈 거기 때문이야. 그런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난관을 어떻게 뚫어주셨습니까? 말씀만 하고 그냥 마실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담대하라 말씀하신 이후에 지금 이렇게 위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바울의 조카가 바울에게 이 얘기를 전하자 이제 바울이 조카에게 또 얘기를 합니다. 이 사실을 가서 천부장에게 알리라 해서 천부장에게 쭉 얘기를 했더니 천부장이 백부장 두 사람을 부릅니다. 백부장 두 사람을 불러서 이제 명령을 내리는 거죠. 지금 당장에 군인을 준비하는데 보병 200명, 그리고 기병 70명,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바울을 보호하도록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겁니다. 자, 여러분, 천부장이 왜 이런 명령 내렸을까요? 천부장이 바울을 너무 사랑해서 그럴까요? 아니면 천부장이 아, 그래, 하나님 나라 멋진 나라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어떤 사명감이 투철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천부장이 이렇게 움직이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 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로마 군인, 로마의 재판장 앞에 서는 죄인의 신분인데 로마 군인 470명의 보호를 받으면서 안전하게 지금 이송하고 또 이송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정말 이 바울의 상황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혹은 사면초가의 상황에 처한 일이 있으십니까? 혹 그런 일이 있으시더라도 그 상황 가운데서 먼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십시오. 어려운 환경, 말도 안 되는 상황, 억울한 상황, 이거 뭐야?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영적인 귀를 하나님께 기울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곳에는 반드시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한 환경에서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로마까지 데리고 가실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당장 죽게 될 만한 그런 상황에서 이방 사람, 로마 군인을 그 상황 환경을 만드셔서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서 기적적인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그 기적적인 길을 경험하는 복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무리들은 뭐 하다가 일이 안 된다고 해서 혹은 한 번 실패했다고 해서 쉽게 포기하지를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성도들의 대적인 사탄 마귀도 성도를 미혹하고 유혹하는데 한 번, 두 번 혹은 10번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평생 따라다니면서 그 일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 결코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목숨이 붙어있는 이 시간, 내가 걸어다니는 이 시간은 하나님 부르시기 그 전까지는 늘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는 생각을 한순간도 놓치셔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님 부르셔서 육신의 호흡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을 대적하던 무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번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않는 거죠. 지금 바울은 결국 로마의 그 군인들의 보호를 받으면서 가이사랴까지 이송이 되었습니다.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그곳까지 따라와서 또 총독 앞에서 고소를 합니다. 24장 1절을 보니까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또 장로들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를 대동해서 지금 바울을 찾아오는 겁니다. 총독을 찾아와서 바울을 고소를 하는 거죠. 더둘로라고 하는 이름을 여러분 유심히 봐두십시오. 더둘로는 당대 최고의 변호사로 꼽혔습니다. 로마법에도 능통했고 유대법에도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황금의 입이라고 불리면서 어떤 사건이든 승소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사건 하나 맡으면 어떻게든 이겨낸다는 거죠. 그래서 더둘로는 이 벨릭스 총독에게 바울을 고소하면서 이 사람은 전염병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유창하게 그 일들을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짧은 텍스트여서 그 분위기를 완벽하게 다 이해를 할 수는 없지만 그 이 더둘로라고 하는 사람의 그 유명세와 당시의 어떤 환경들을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 분명한 것은 아마 유창한 언변으로 변호를 했을 것이고 주장을 했을 것이고 그 어느 누구도 반론하기 힘든 그런 상황에서 아마 사람들이 쭉쭉 빨려들 만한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누가 보아도 바울은 약자, 더둘로는 강자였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더둘로도 쭉 하니까는 바울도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바울도 스스로를 변호를 합니다. 그 변호하는 내용들이 24장에 쭉 나오는데요.
근데 바울이 변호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아마 담대하기는 하긴 했을 텐데 그냥 겉으로 볼 때는 썩 잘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후서 말씀을 보니까 바울에 대해서 사람들이 평가하기를 이 사람은 글은 잘 쓰는데 편지 쓰고 그러면 글에는 힘이 있지만 몸도 약한 사람이고 또 말주변도 그렇게 있는 사람이 아니야. 말에는 능력이 탁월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 잘하는 더둘로와 말 그냥 별로 잘 못하는 바울, 글은 잘 쓰지만 말은 잘 못하는 바울, 그런 상황인 거죠. 누가 보아도 누구 승리입니까? 더둘로가 승리하는 상황이고 더둘로가 강한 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하셨습니다. 벨릭스 총독은 이 두 사람의 얘기를 다 듣습니다. 바울 변호도 듣고 더둘로 변호도 듣는데, 변론을 다 듣는데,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마 더둘로가 유창하게 이렇게 주장을 했으니까 총독도 넘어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뒤에 나오는 벨릭스의 총독의 반응들을 보면 그런 반응은 아닙니다. 자, 이 벨릭스는 일단 바울을 보호하면서 시간도 주고 자유도 줍니다. 그리고 이 벨릭스 총독은 아내와 함께 감옥에 있는 바울을 자주 찾아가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벨릭스 총독이 바울을 찾아간 것은 이제 성경 보니까 크게 두 가지 이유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울에게서부터 무슨 돈을 좀 받아낼 것이 있을까 하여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본래 벨릭스 총독은 그렇게 이제 좋은 환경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좋은 사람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주 대단히 돈을 밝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늘 무슨 일이든 돈을 얻을 데가 없나, 돈과 권력의 맛을 정확하게 아는 그런 사람이죠. 근데 바울에게 무슨 돈이 있었을까요? 바울은 전도하러 다니는 사람인데 딱 봐도 돈이 없어 보이는데, 돈을 잘 하는 사람은 돈 냄새를 잘 맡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바울이 이렇게 쭉 변호를 하는 중에 자신이 어떤 구제금 그리고 어떤 재물을 가지고 간다고 그런 표현을 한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잠깐 있었어요. 그때 아마 이 총독이 듣고서 바울 저 사람 보니까 돈은 없어 보이지만 뭔가 돈을 여기서 이렇게 유럽에서 헌금한 거 가지고 가는구나, 그것을 캐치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뭔가 돈 얻을 것을 기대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두 번째 이유입니다. 벨릭스 총독이 바울을 자주 찾아갔던 것은 돈 문제도 있지만, 그 기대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 듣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겁니다. 찾아왔을 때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듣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벨릭스 총독의 마음에 꽂혔습니다. 그래서 25절 말씀에 보니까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했더니 벨릭스가 두려워서 대답했더라, 그런 말이 나옵니다.
복음을 듣고서 마음의 찔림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무슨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지금 당대 최고의 변호사인 더둘로도 이렇게 쭉 바울은 죄인입니다라고 쭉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그 더둘로의 말에 감동을 받은 것이 아니라 말도 잘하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바울이 하는 얘기에, 바울이 전하는 그 얘기에 더 관심을 가졌고 마음에 감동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감성적인 감동을 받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움으로 반응을 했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정말 누가 봐도 말 잘하는 사람, 이 사람 말을 들을 것 같은데 말도 잘 못하는 바울, 어떻게 바울의 얘기를 듣고 마음의 찔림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한 것을 들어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하나님께서 약한 것들, 지혜 없는 것들, 그런 것들 들어서 사용하시면 그것이 지혜 있는 것이 되고 그것이 강한 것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나는 약하지만 강하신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강력한 무기가, 강력한 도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은 그러면 약한 자만 쓰시겠구나, 더 약해져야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다니엘이나 요셉 같은 경우는 포로로 끌려가고 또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의 가장 높은 자리까지, 총리 자리까지 올라가서 아주 높은 지위도 얻었고 또 좋은 영향력도 끼쳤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성도에게 높은 자리를 주셔서 영향력을 끼치기도 하십니다. 이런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성공적인 자리를 주시기도 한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스데반처럼, 바울처럼 세상적으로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사람, 특별한 지위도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약한 사람, 미련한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성도들은 우리 지위에, 어떤 지위의 높고 낮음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지위를 높여주시면 감사한 일이고요. 지위를 주지 않으셔도 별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높은 자리든 낮은 자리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면, 하나님께 쓰임만 받으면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요 성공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높은 자리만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도 약한 자리도 하나님께서 쓰시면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어느 자리에 계시든지 하나님께 쓰임 받음으로 강한 인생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이제 23장 말씀, 24장 말씀을 지나왔고요. 이제 25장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25장에서 바울은 가이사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가이사랴 감옥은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약 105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중해 연안의 큰 도시입니다. 로마의 총독부가 있는 곳이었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는 큰 도시였습니다. 바울이 처음에 이 가이사랴로 붙들려 갔을 때는 벨릭스 총독이 다스리던 때였습니다. 앞에 벨릭스라고 하는 이름이 계속 나왔죠. 그런데 이제 2년이 지난 후에 새로운 총독 베스도가 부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24장과 25장에서는 우리가 읽을 때는 한 장 차이지만 시간적으로 볼 때는 2년이나 지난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2년 동안 벨릭스 총독은 뭐 했을까요? 벨릭스도 분명히 바울이 죄 없는 것 아마 알고 있었을 겁니다. 알고 있었는데 자주 찾아가서 언제 돈 좀 받아낼까 그 생각도 있었을 거고, 또 그 복음 얘기 듣는 것도 또 한편으로 마음도 찔리고 하니까 계속 듣고도 싶었던 것이고, 또 유대인들 눈치도 봐야 되고, 여튼 이런저런 복잡한 그런 상황들 때문에 2년이나 그냥 흘려보낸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아니 내가 죄가 밝혀진 것도 아니고 특별한 그것도 아닌데 결정도 안 난 상태에서 2년 동안 그렇게 붙들려 있었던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2년이 얼마나 얼마나 아까운 시간입니까? 억울한 시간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내 인생 2년이 날아가서 너무나 아깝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보면 이런 시간들마저도 하나님 앞에 유익하게 쓰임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중에 하나가 지금 이 시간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9장으로 쭉 돌아가가지고 바울이 처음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그때 장면입니다. 바울이 이제 눈 멀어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는데 그곳에 있던 아나니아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아무개 바울이 오니까 그 사람 기도해주고 눈 뜨게 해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뭐냐면, 이 사람 바울은 내 이름을 이방인들과 그 다음 누구들요? 임금들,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세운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처음 선택하실 때 목적이 드러나 있죠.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구들요? 임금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임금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 바울은 재판장 앞에 설 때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임금들 앞에서 복음을 전한 일이 되었던 겁니다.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섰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산헤드린 공회는 이제 유대인들 지도자가 모인 곳입니다. 사두개파, 바리새파, 장로들이 모인 그 회의체인데 또 로마 제국 안에 있었지만 유대인들 안에서는 최고의 기관이었고 또 로마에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딱히 임금이라고 하는 명칭은 주어지지 않았지만 거기 모인 사람들은 최고의 지도자들이요 임금들과 같은 자리였던 겁니다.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섰을 때 임금들 앞에서 복음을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앞선 내용들 쭉 나왔던 것처럼 벨릭스 총독과도 2년 동안 같이 있으면서 했죠. 총독도 그 지역을 다스리는 로마에 발령받아 다스리는 사람이니까 왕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부임한 베스도 총독 앞에도 서게 되었습니다. 베스도 총독이 부임하게 되자 아그립바 왕이, 팔레스틴 지역을 다스리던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 총독에게 인사를 하러 옵니다. 이 사람들이 서로 막 정치적인 관계들이 막 물려 있거든요. 아그립바 왕은 친로마, 아주 친로마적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총독이 올 때마다 가서 뭐 인사하고 아는 척하고 그런 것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정치적인 복잡한 과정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아그립바 왕 앞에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 나중에 가이사, 로마에 가서 가이사 앞에서도 섰을 텐데, 가이사는 로마의 황제잖아요. 이때 가이사는 네로였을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복잡한 이런 정치적인 분위기 속에서 막 누구 내 이권, 누구는 돈 때문에, 누구는 정치적인 권력 때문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씩 이루고 계셨습니다. 그 왕들이 뭐 얼마만큼이나 또 얼마나 많은 숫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처음 말씀하신 대로 바울을 통해서 임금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재판장 앞에 선 바울은 하나님의 일, 재판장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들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면 할수록 너무나 오묘하고 놀랍습니다. 여러분, 재판장 앞에 죄인이 되느냐, 그렇게 재판을 받는 순간인데 거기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일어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바울을 처음 부르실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너를 임금들 앞에서 내 이름을 전하게 하겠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 여러분의 인생이 재판장 같은 곳이든 혹은 광야 같은 곳이든 혹은 험한 골짜기이든 그곳에서도, 여러분들이 거하는 그 모든 곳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을 비롯해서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를 당했지만 순교를 당한 것, 재판장 앞에 서는 것, 이런 인생들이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었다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뜻대로 쓰임받지 못한 인생이 우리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실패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서 계시는 그 모든 곳에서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곳에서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여러분의 인생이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잡한 우리의 인생길, 복잡한 환경과 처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가 거한 인생의 이 지점이, 이 시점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안목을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귀하게 쓰임받는 참으로 복된 인생, 성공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